여기서 쌍봉이 두 번째가 출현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교차점 정확히 떨어졌죠. 그 다음에 매도에 대한 또 거래량이 상당히 터져줬고, 이것도 매수하고 매도하고 동일한 어떤 환경을 만들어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여기서 메인 지표 골든 크로스, 뭐 양봉, 음봉 플러스 패턴이 겸용이 된다면 여기서 진입을 못했더라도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더 한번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겠다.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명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또 신나게 재미나게 천명과 함께 공부 한번 해보시자고요. 자, 저는 29년 동안 주식부터 시작해서 국내 파생, 해외 선물, FX 마진 거래 안 해본 게 없습니다. 참 기나긴 시간이었어요. 대신 또 힘든 시간도 있었었죠. 16년의 힘든 시간이 있었는데 힘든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제가 이제 13년 동안 매달 연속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저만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장기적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한테 저의 노하우를 오늘 전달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행복한 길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16년 동안 매매 노하우 원칙은 총 세 가지로 압축해서 설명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 아직까지도 뭐 시황이 어렵다, 너무 모르겠다, 그래서 나는 차트만 보고 기술적 분석만 하겠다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게 잘못된 거예요. 처음에 아침에 차트를 다 켰을 때 기술적으로 차트만 봐서 매수로 갈지 매도로 갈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모르죠. 우리가 매도로 갈지 매수로 갈지 우리가 머릿속에 딱 상상을 하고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 분석이 들어가는 게 정상적이라는 얘기예요. 시황을 먼저 파악을 하는 게 저의 첫 번째 노하우예요. 근데 시황도 여러 가지 있었습니다. 뭐 뉴스도 있고 리얼 시황도 있고 지표 분석도 있어요. 자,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를 천명이랑 같이 하자고 한 이유가 바로 여기서 내용이 나온다는 얘기죠. 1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링크 클릭하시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자세하게 상품별로 어떤 것들을 봐야 되는지를 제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심법이에요. 자, 저는 항상 강조를 드립니다. 매매 95%가 심법이다. 우리가 시황을 다 알아서 방향을 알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든 차트로 두고 진입을 해야 되는데 마음이 평안해야 되죠. 마음이 평안하지 않은 가운데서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한다. 반드시 독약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많은 전 세계 1% 트레이더들, 그리고 뭐 워렌 버핏이나 대투자들, 어마어마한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이 항상 강조하는 게 있어요. 바로 심법이에요. 돈 많이 버는 사람이 요구하는 어떤 사항들을 우리는 따라가면 그만인 거예요. 거기에 역행을 하면 안 되죠. 역행을 하면 반드시 자기한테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를 제가 드릴게요. 그래서 심법이 95%다 말씀을 드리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기법이 되겠죠. 이제 진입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죠? 진입 도구다 5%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그렇다고 5%로 해서 중요하지 않다라는 게 아니에요.
1번, 2번이 짝 맞아줬을 때 정말 이 도구를 가지고 우리가 재미나게 활용해서 수익을 만들면 된다라는 걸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노하우 원칙, 3대 원칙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키면서 매매를 좀 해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세 개의 노하우를 가지고 저의 시그니처 기술적 분석이 있겠죠. 어떤 차트를 가지고 제가 이렇게 노하우를 수익을 냈는지를 다음 페이지에 보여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상위 1%가 5가지 절대로 하는 진입 규칙이 있어요. 딱 두 가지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자, 상단이 메인 규칙, 맨 하단이 보조 규칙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증권사의 처음에 초기 화면이 보이죠? 캔들, 이동평균선, 거래량이 있죠. 자, 여기 메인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상위 1% 사람은 요 세 개를 중심축을 가지고 진입의 근거를 만들고 진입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먼저 아셔야 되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알아야 될 게 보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자, 보조 지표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 기법 중에. 자, 일단은 MACD oscillator를 일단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왜 그러느냐. 자, 오늘은 단타 위주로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늘은 MACD oscillator만 보조를 일단 껴놨습니다. 그래서 메인하고 보조가 딱 궁합이 맞아졌을 때 어떻게 돼요? 거의 13년 동안 매달 연속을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어떤 진입 도구에 대한 기법이 여기서 녹아나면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자, 일단 매수일 때만 먼저 살펴볼게요. 자, 매수니까 어때요? 양봉 캔들이 출현이 돼야 되겠죠. 여기 출현이 되죠. 그죠? 물론 횡보를 하고 있지만, 자, 그럼 일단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매수의 어떤 근거를 첫 번째로 만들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캔들이 어떻게 돼요? 5일 이평선, 캔들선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얘가 우상향을 해주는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이거 조건 다 맞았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봐야 될 게 뭐예요? 거래량 양봉이 계속 터져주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일단 메인 지표에 대한 진입에 대한 근거들은 안정적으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럼 마지막 하나 될 게 뭐가 있을까요? MACD oscillator예요. 자, 이 교차점이 딱 나오잖아요. 이걸로 아, 이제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바로 위에 올라가서 양봉일 때 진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매수에 대한 진입 근거는 나왔어요. 그 다음 위에 또 패턴이라는 게 있어요. 패턴이라는 게. 자, 얘는 무한대로 올라갈 수 없어요. 이제 제가 지지 저항이라는 건 차후에 또 설명을 드리고, 자, 어딘가 가다가 자꾸 부딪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저항이 된다는 건 어때요? 저항이 되면 패턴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패턴이 어떤 패턴이죠? 쌍봉에 대한 패턴이 만들어졌죠. 거래량도 매도해야 되는 거래량이 터져줬고, 자, 그러면 일단은 좀 가다가 여기서 쌍봉이 두 번째가 출현해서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면서 교차점 정확히 떨어졌죠. 그 다음에 매도에 대한 또 거래량이 상당히 터져줬고, 이것도 매수하고 매도하고 동일한 어떤 환경을 만들어줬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순하게 여기서 메인 지표 골든 크로스, 뭐 양봉, 음봉 플러스 패턴이 겸용이 된다면 여기서 진입을 못했더라도 여기서 우리가 수익을 더 한번 안정적으로 낼 수 있는 퍼포먼스를 보여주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한번 더 볼까요? 자, 여기도 보세요. 자, 일단은 매도일 경우에도 동일합니다. 잘 가다가 어떻습니까? 일단 데드 크로스가 일단 출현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당연히 음봉이 또 떨어졌고 거래량도 매도하는 거래량이 세게 많이 터져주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신호 근거가 뭐가 있다? 교차점이 정확히 나와줬죠. 그러면 바로 진입해서 매도도 매수랑 동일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다. 이게 제가 갖고 있는 13년의 노하우에 대한 절대 규칙이 있는 제 차트 분석 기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키포인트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에 대해 세부적으로 알려면 여러분들 시간이 좀 필요해요. 네, 이런 것들이 매일 동일하게 출현이 되기 때문에 좀 더 깊게 알고 싶은 구독자 여러분들이 계시면 아래 댓글 링크를 클릭 다시 한번 하셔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좀 더 상세하게 세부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13년간 매달 연속 수익 내 아주 좋은 그런 매매 원칙이니까 잘 공부하셔서 좀 더 안정된 매매를 하시기를 간절히 좀 바라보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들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